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앞으로 오십 주년 성전이 완공될 때까지 이곳 제일침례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예배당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기꺼이 손을 내밀어 주신 우리 진일기 목사님과 제일침례교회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성공한 기업가에게 한 기자가 찾아가서 당신의 성공이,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 성공의 비밀을, 비결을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이 성공한 기업가는 기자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당신이 시작한 일이 있다면 끝까지 그 일을 완수하십시오. 그런 정도 말은 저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쉬운 말이 아니고 대충 듣고 지나갈 말도 아닙니다. 성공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인내하는 겁니다. 견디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취의 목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성취해야 될 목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꿈을 성취했습니까? 성취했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까지 무려 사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사십 년. 이 사십 년의 의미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사십 년을 사 년으로 줄일 수 있을까요? 드라마 이야기는 오 분으로 요약 정리해서 친구에게 말할 수 있지만 소설책 한 권을 읽는 것은 요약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성경 통독은 요약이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시간을 투자하고 인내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 성경을 통독합니다. 재미있는 드라마를 완주하려면 그냥 삐리삐리 빨리 돌려서 쇼츠로 보는 건 재미없어요. 일 편부터 십이 편까지 시간을 들여서 정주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면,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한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문제를 만나는데 그 문제가 풀어지지 않는 문제는 거의 없었죠. 근데 문제가 풀어지려면 무엇이 반드시 요구됩니까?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과정과 여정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걸 듣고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그냥 물을 가리키면서 포도주가 되거라 그런 게 아니라 이 포도주가 된 그 비밀 이면에는 하인들이 여섯 개의 큰 항아리에다가 물을 일일이 다 떠다 부었어요. 물이 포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여정이 필요했어요. 하인들의 수고와 헌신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은혜 받고 싶으십니까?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시작한 일을 끝까지 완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표를 성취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과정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것도 몇 년 정도 걸리는 시간이었습니까? 사십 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조건 견딘다고 인내한다고 뜻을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서 인내할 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광야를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요구하셨어요. 첫 번째는 거룩이고 두 번째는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라는 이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거룩과 순종으로 걷는 광야 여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거룩과 순종으로 걷는 광야 여정. 우리 인생 여정 역시 두 가지가 필요해요. 거룩과 무엇이에요? 순종이에요. 여러분 거룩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거룩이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거룩을 유지했고 무엇을 통해서 그 거룩을 지켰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진할 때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쳤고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다시 세워서 출발했습니다. 성막 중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도 항상 법궤가 앞장섰습니다. 이게 거룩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중심이 되지 않은 인생은 거룩할 수가 없어요. 목사인 저도 예배 드리지 않으면 믿음이 바닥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찬송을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광야 여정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중심으로 장막을 치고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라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 하나님을 첫 번째 우선순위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룩과 순종이 바탕이 되고 그 거룩과 순종을 통해서 광야를 행진할 때 결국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출애굽 일 세대들은 거룩했을까요? 거룩에 성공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일 순위로 순종했을까요? 거룩하지 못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다 광야에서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죽습니다. 심지어 모세도 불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실패는 영원한 실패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일 세대의 실패 후에 하나님 출애굽 이 세대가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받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축복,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을 깨뜨릴 수 있습니까? 인간의 타락과 인간의 불순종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뜨릴 수 있습니까? 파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잠시 지연될 수 있을지 모르나 그 축복이 영원히 우리를 비껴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고 거룩이 깨뜨려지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뭔가 괴로운 일이 닥쳤다 하십시다. 그럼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를, 우리 가정을 떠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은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민수기는 시내산을 출발해서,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모압 땅에 도착하기까지 사십 년이라는 긴 여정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출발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구를 조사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구 조사를 명령하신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인구 조사하다가 하나님 앞에 큰 진노를 샀던 기억나시죠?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인구 조사했던 다윗과 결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인구 조사를 한 게 아니라 누가 명령한 거죠? 하나님이 인구를 조사하라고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해라. 본문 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수대로, 머릿수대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세었다는 뜻입니다. 퉁쳤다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세었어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씩 이름을 호명해 불렀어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기록했다는 뜻이에요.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요, 이름, 이르다라는 의미가 있대요. 내가 누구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 사람에게 간 것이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을 향해 출발하기 전에 한 사람 한 사람씩 전쟁에 나갈 군대를 계수하라. 그런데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름을 부르면서 계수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계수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하나님의 시선에는 수십 명, 수백 명이 모이지 않아요. 언제나 하나님의 시선은 한 사람 한 사람을 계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개인은 가족과 지파별로 등록되었다고 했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출애굽 당시 유대인들만, 히브리인들만 애굽에서 탈출한 게 아니고 그 출애굽에 동참한 사람 중에는요, 애굽 사람도 있었고요, 다른 종족 사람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우리는 보통 출애굽한 백성들은 순수한 유대인들만 구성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다른 민족들이 섞여 있어요. 그런데 종족과 조상의, 조상의 가족에 따라 등록하라는 명령은 종족과 조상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족을 만들어주고 공동체에 편입시켜주라는 뜻이에요. 호적을 만들어주라는 뜻이에요. 이방 민족에게 이제 이름을, 호적을, 시민권을 부여한다는 뜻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이 디테일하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시민권이 주어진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 시민권 외에 훈련이, 여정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인구를 조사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그들을 훈련시킬 수 있는 레위인을 구분하여 세워주셨습니다. 레위인은 인구조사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열외예요. 별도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구분하여 따로 떼어놓으신 존재들이 레위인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지파들은 자기 지파에 텐트를 치고 머물렀다면 레위 지파는 항상 성막 주위에 천막을 치고 머물렀어요. 성막을 지키는 미션이 레위인에게 주어진 거예요. 물론 성막을 봉사하는 사람은, 성막 안에서 봉사하는 사람은 제사장이지만 제사장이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레위인이 성막을 이동할 때는 다 성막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동식 텐트와 같으니까 걷어서 짐을 싸서 어깨에 메고 이동하는 일을 누가 했어요? 레위인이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돕, 돕는다, 섬기다라는 이 말은요, 신약 성경의 집사라는 단어와 동일하대요. 레위인이 제사장을 돕는 그 행위는요, 집사가 하는 행위와 같아, 그런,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는 그 교회를 보게 되면요, 말씀을 전하는 목사와 그 목사를 잘 협력하는 제직들이 똘똘 뭉치는 걸 볼 수 있어요.
레위인은 집사예요. 성막을 지키고 성막에는 아무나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보초 역할을 해요. 성막에 일반 사람이 가까이 하면 하나님의 거룩에 충돌해서 즉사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성막 주위에 레위인들이 진을 치고 딱 지키는 거예요. 성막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끝으로 오늘 본문 보니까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자를 조사하도록 했지만 그렇게 해서 구성된 이스라엘의 군대는 일반 다른 나라가 구성하는 군대와 본질적으로 다른 군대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조직된 군대는 전쟁을 하기 위해서 조직된 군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 아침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성막을 지키기 위해서 세워진 군대라는 말씀입니다. 열두 지파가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쌓습니다. 물론 이 성막에 더 가까운 데는 누가 있죠? 레위인이 있어요. 그 레위인 그 밖 버전 주변에는 열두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세 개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진을 구성합니다. 언제나 레위인도 이스라엘 열두 지파도 무엇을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행진하고 성막을 중심으로 멈추는 거예요. 즉 민수기의 군대는 다른 나라와 전쟁하는 군대가 아니라 성막을 지키는 하나님의 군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이기거나 지는 싸움을 합니다. 패배하거나 승리하거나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 일이 그르치거나 일이 성취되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기분이 좋았다가 어느 날은 기분이 급격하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어떤 영화를 보는데요. 젊은 주인공과 나이 지긋한 노인이 대화하는 아주 짤막한 장면인데 저의 눈에 쏙 들어왔어요. 젊은 주인공이 뭔가 이렇게 싸움에 휘말렸는데 덩치도 좋고 아주 무술도 달인이에요. 전쟁에서 싸움에서 진 적이 없어요. 근데 노인이 약간 반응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젊은 사람이 볼 때. 그러니까 젊은 주인공이 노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왜 제가 진다고, 저 싸움에서 진다고 생각하십니까? 노인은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약간 눈치가 그렇게 보였나 봐요. 젊은 주인공이 씩씩거리면서 왜 제가 저 사람과 대결해서 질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라고 하니까 노인이 그 젊은 주인공을 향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는 모두 결국에 다 지게 돼 있으니까.
당신은 지금 젊고 패기가 넘치지만 언젠가는 나처럼 돼. 여러분, 시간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있을까요? 결국 오늘 실패하고 성공하고 그래서 행복하고 불행하고 우리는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늘 부침을 겪게 되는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보세요. 지금 이기는 사람이 영원한 승자입니까? 지금 이기는 사람도 결국 패배해요. 지금 패배한 사람이 영원한 패자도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진리는 뭐예요? 우리 모든 인간은 결국 어떻게 돼요? 패배해요. 죽어요. 영원히 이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패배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기고 지는 싸움을 싸울 게 아니라 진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 싸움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성막을 지키는 싸움인 줄로 믿습니다. 에드워드 사이드라는 분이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시작은, 시작은 끊임없이 재검토되지만 기원은 신성하고 매우 특권적인 것이다. 굉장히 어렵게 쓰여진 말 같지만 제가 쉽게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유행은 영원합니까? 여러분, 세, 세탁기, 냉장고 십 년치 그대로 쓰세요? 이게 계속 바뀌어요. 새로운 시작은 영원한 시작이 아니에요. 재검토가 되지요. 그런데요, 바뀌지 않는 게 있어요. 기원은, 이 세상의 기원은, 이 세상을 시작해 한 기원이 있어요. 그 기원은 영원하다는 의미예요. 시작은, 신상품은 금방 유행을 탑니다. 그러나 이 지구를 붙들고 있고 온 우주를 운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기원은 이 우주를 영원히 지탱하고 보존하고 있는 하나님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지켜야 될, 반드시 이 세상 속에서 지켜야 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에요. 같이 한번 말씀 암송해 보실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어, 너무 많이 들어서 귀찮을 정도로 그냥 식상한 말씀 같아 보이죠? 여러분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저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가슴이 뛰어요. 엄청난 말씀이에요. 이게 이 세상의 시작의 말씀이 아니라 기원의 말씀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피조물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인간의 육신은 늙고 병들어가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가도 우리의 속사람은 늘 새로운 거예요. 그러기를 바라는 분들만 크게 아멘. 어린아이들이 블록 쌓는 놀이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블록을 쌓을 때 작은 조각들을 이렇게 막, 막 쌓아 올려요. 근데 제일 밑바닥 블록은 조금 하나로 된 블록으로 딱 위치시킨 다음에 그 위에 여러 가지 조각들을 쌓아 올렸어요. 중간에 블록 하나를 뽑아내도 무너지지는 않아요. 근데 제일 밑바닥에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쌓아 올린 블록을 쭉 뽑아내면 어떻게 되죠? 이 탑은 우르르 무너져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뽑아내보세요. 무너지는 거예요. 직장에서 명퇴하고 사업이 좀 되지 않고 이런 것들은 중간 조각을 빼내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는 인생, 제일 밑바닥의 기초 조각을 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녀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복잡한 문제가 아니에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으로 돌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의 첫 말씀, 첫 구절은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말씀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말씀의 의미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변화될까요? 레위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중심으로 진영을 펼쳤어요. 우리 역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경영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귀의 반대말은 뭐죠? 귀신의 반대말, 마귀의 반대말, 하나님 아닙니다. 천사입니다. 하나님의 반대말은 뭐죠? 하나님 반대말? 지금까지 설교를 했는데 잘 들으신 분들은 맞추실 것이고 대충 들으신 분들은 저를 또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볼 거예요. 마귀의 반대말은 천사, 하나님 반대말은 없어요. 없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견줄 만한 이 세상의 철학과 지식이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의 은총의 반대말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동등한 이 세상의 물질과 축복이 있을까요? 없어요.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요. 다 같이 따라서 해봅시다. 그래서요. 설교 말씀 잘 들으셨죠? 은혜 받으셨죠? 그래서요.
이 말씀이 우리의 사회생활과 우리 가정생활과 연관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단순히 오늘 한 시간 예배에 와서 여러분의 가슴을 쿵탁쿵탁 뛰게 하는 정도의 말씀입니까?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재건축해 줄 수 있는 말씀이라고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대신할 수 있는 이 세상에 가치, 행복이 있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레위인이 성막을 중심으로 인생을 설계했죠. 옛날 구닥다리 말씀이 아니고 이 말씀이 오늘 현재 여러분의 삶에도 다가오는 말씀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시간 오늘부터 새롭게 출발하실 수 있는 거예요. 통장에 잔고가 좀 부족해도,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해도, 중간에 블럭 하나가 뽑아줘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이 복음이 있고 하나님이 존재한 우리 인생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가끔 여행할 때 숙소에 샤워 타월이 있긴 있는데 없는 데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샤워 타월이 얼마나 유용한지 아시죠? 바디 샤워를 샤워 타월에 묻혀가지고 하면 거품이 잘 나와서 금방 씻을 수 있어요. 근데 여성들은 더 잘 아실 거예요. 샤워볼이란 게 있어요. 여기다가 샤워실을 몇 방울 딱딱 떨어뜨려가지고 막 뭉치면요, 엄청 거품이 잘 나와요. 나중에 이 비누 거품 이게 씻어내기가 더 어려울 정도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샤워 볼처럼 여러분의 일, 일, 일상생활에 유용한 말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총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인내할 수 있어야죠. 무슨 일이 좀 복잡하게 꼬이더라도 지금 이기고 지는 문제보다 더 근원적인 이 세상의 기원에 우리의 인생의 기초를 두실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을 샤워볼에 오시액을 몇 방울 떠들어 막 거품을 내듯이 그 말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의 삶이 막 펼쳐지는 거 아니겠어요? 다음 주에도 계속 나오십시오. 민수기 설교는 계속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너무 요란하게 급하게 너무 빠르게 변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그 변화의 속도에 따라잡으려고 애를 쓰지만 가장 중요한 성막과 같은 중요한 진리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시작보다 더 중요한 이 세상의 기원, 기초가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다시 붙드는 충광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